일상생활에서 과학기술을 사용하는 여러 가지 사례. 과학기술의 발전은 우리 생활에 다양한 영향을 미칩니다. 사물인터넷은 이미 일상생활에서 쉽게 볼 수 있는데 어떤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는지 알아봅시다. 로봇 청소기는 각종 센서가 있어 청소하면서 주변의 장애물을 센서로 인식하여 피하며 자율주행을 하며 청소합니다. 자율주행 자동차는 사람의 조작 없이 인공지능이 스스로 판단하여 주행합니다. 자동차가 스스로 주행하기 위해 주변 사물을 인식할 수 있는 첨단 센서와 성능이 높은 그래픽 처리 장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스마트팜은 사물인터넷 기술을 기반으로 시설의 온도, 습도, 일조량, 이산화탄소량 및 토양을 자동으로 측정 및 분석하여 이에 따라 필요한 제어를 수행하여 작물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해줍니다. 안내 로봇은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자율주행, 음성 인식 기능 등 각종 첨단 정보통신 기술이 집약된 로봇으로 공항 곳곳을 돌아다니며 원하는 곳까지 길을 안내해줍니다. 스마트홈은 에너지 소비 장치, 보안기기 등 다양한 분야를 통신망으로 연결해 모니터링 및 제어할 수 있는 기술을 말합니다. 스마트 기기나 인공지능 스피커가 사용자의 음성을 인식하여 집안의 모든 사물 인터넷 기기를 연결하고 사용자의 특성에 따라 자동으로 작동하거나 원격으로 조종해줍니다. 공공 사물 인터넷을 활용하여 미세먼지 데이터를 수집하여 미세먼지 저감 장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가 나쁠 경우 센서 감지로 집진장치가 자동 작동되어 정화한 공기가 배출 순환되어 일대 미세먼지 클린 존을 형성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